안녕하세요, David입니다. 오늘도 끝입니다. 끝! 뭐가 끝이냐? BC strata 매니저 시험 합격 걱정은 이제 끝입니다. 가장 쉽게 하지만 제대로 배워서 한 번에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캐나다에서 한국어로 진행하는 BC strata 매니저 시험 수업은 오로지 David만 제공합니다. 보험에 관련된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rental property manager로서 그 관리를 그 건물 관리를 하다 보면 문제가 많이 일어날 수 있어요. 가장 중요한 문제가 뭐냐면 불나는 거예요. 그렇죠? 불날 수도 있고 뭐 지진이 일어날 수도 있고 아니면 건물에서 누구 다칠 수도 있고 그런 거 돈이 그런 거 한 번 일어나면 엄청 많이 들겠죠. 그래서 보험 당연히 들어야 되고 그런 우리가 앞으로 일어날지 모르는 그런 모든 리스크에 대해서 대비를 좀 해야겠죠. 자, 넘어가 볼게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리스크라는 건요, 피할 수 없는 거예요. inevitable해요. 이건 피할 수가 없어요. 매일매일 살 때요, 우리 모든 사람들은 리스크에 직면해요. 왜냐면 뭐 저기 겨울이면은 저기 얼음에서 자빠질 수도 있는 거고요. 우리가 납치될 납치될 수도 있고요. 그렇죠? 어, 최악이네요. 뭐 그럴 수도 있고 뭐 저기 교통사고 날 수도 있고 뭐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일이 일어날, 일어날 수 있잖아요. 그랬을 때 우리가 빌딩 관리할 때도 그런 일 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죠. 이러면 사는 사람 때문에 아니면 뭐 third party claim이 걸릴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걸릴 수 있는데 이런 리스크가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이런 risk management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랬을 때 property manager는요, 반드시 이런 것에 익숙해야 돼요. 아, 이런 게 어떤 게 일어날 거고 일어난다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걸 반드시 advise 해줘야죠. 누구한테요? Landlord한테, 집주인한테 이런 것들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보험 얼마 들어야 되고 coverage 얼마 해야 됩니다 라는 거 해서 보험을 반드시 들자고 이야기해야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집주인이 싫어. 그런 건 안 일어날 것 같아. 돈 없어. 그럼 못 하는 거죠. 하지만 설득해야죠. 아, 그랬다고 너 난리 나면 어떡할래? 예, 해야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리스크가 어떤 것이 있는지를 일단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스텝을 밟아서 하는 것을 다 뭐라 그래요? Risk management라 그래요. Management라고 한다 라는 사실을 알면 돼요. 우리가 일단 알아보고 어떤 리스크가 있습니까? 그 다음에 그 대비해보고 여러 가지 줄이려고 노력하는 것 자체 모든 행위를 다 risk management라고 한다는 거예요. Risk management. 자, 넘어갔어요. 자, 기본적으로 처음부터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어떤 리스크가 있는지를 확인해 봐야 돼요. 그 다음에 이거를 eliminate 시키거나 manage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여기서 학생분이 한 가지 알 거는요. 리스크는요, 원래 eliminate가 불가능한 거예요. Manage만 가능한 거예요. 왜냐? Eliminate는 불가능해요. 왜 불가능하냐면 미래에 어떻게 생길지 모르는 게 리스크인데 그 미래에 어떤 게 일어날지도 모르는 거를 어떻게 완전 제거하죠? 네, 어떻게 제거할 거예요? 예를, 예를 들어서 교통사고 당하는 거를 만약에 내가 제거하고 싶어요. 나는 직장인인데 난 교통사고 나는 거를 만약에 eliminate 하고 싶으면 아예 밖을 나가면 안 돼요. 네, 밖, 뭐 내가 차를 안 타고 걸어가다가도 교통사고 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이거 eliminate라는 건 불가능한 거예요. Eliminate는 이런 리스크에 대한 불확실성이 eliminate 제거되는 건 내가 죽, 죽, 죽지 않으면 뭐 그게 어떻게 뭐 이런 거 다 있죠. 그래서 reduce한다. Reduce하고 manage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면 돼요. 그리고 어떤 리스크가 발생하는지 우리가 예를 들어서 건물을 관리할 때 inspection 해보는 거예요. 며칠 날 inspection 했습니다. 누가 inspection 했습니다. 어디를 inspection 했습니다. 해봤더니 어떤 리스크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거 줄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다 작성해 놓는 게 좋은 거죠. 넘어가서요. 우리 property insurance에서요. 많은 거에 대해서 우리가 보험을 들어야지만 기본적으로 fire가 만약에 불 나면요. 사람 다칠 수 있어요. 건물 난리 날 수 있어요. 그래서 가장 피해가 크기 때문에 fire는 무조건 보험을 들어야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고요. 나머지들도 뭐 보험을 드는데 여기서 이게 중요해요. Third Party Liability Insurance. 이 Third Party Liability Insurance라는 건 뭐냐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에요. 어떤 경우냐면 이 Third Party Liability Insurance라는 게 자, 건물이 이렇게 있어요. 건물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중간이 엘리베이터로 치자고요. 여기 엘리베이터요. 엘리베이터. 엘베 이렇게 해요. 근데 엘리베이터가 지금 고장 났어요. 그래서 여기 엘레 엘베 수리 업체에서 와서 지금 공사하고 있어요. 공사. 수리 업체에서 공사하고 있어요. 공사하다가 어떻게 됐냐? 막 여기서 그 기름이 막 줄줄 새가지고 로비에 막 기름이 흘렀다고 쳐요. 그런데 이 건물에 사는 사람이 가다가